응? Hello, welcome to my channel. 오늘은 샐러드를 만들 거예요. 만들러 가볼까요? Let's go! 이거는 뜰채, 이거는 그릇, 그것도 그릇, 이것도 숟가락, 이거는 휘핑크림, 이거는 연유, 이거는 후르츠 칵테일인가? 그거고, 이거는 코코넛? 코코넛이고, 이거는 자, 이거는 음, 의문의 음식입니다. 마미, 다시 뭐부터 하면 돼요? 아, 오케이. 아. 이거를 먼저 열어줍니다. 여기 있어요. 이거, 이건가? 이거는? 이렇게? 맞아? 아, 못하겠어. 으, 으, 으. 오, 메시. 오, 냄새. 이것도 열어줍니다. 아이고. 마미, 다음은 뭔가요? 띠치야, 생겨와, 이야! 응? 짠! 여기 그 국물이, 빼, 국물을 빼줍니다. 이렇게. 다? 어? 응? 너무 많아요. 여기 보고.
어떻게 넣지? 어디다가 넣어? 네. 네. 어. 이거 넣어줍니다. 아이고. 이것도? 이것도 물기를 싹 다 빼줍니다. 으, 으, 으. 마미, 다음은 뭐예요? 이거 치워. 다시 깨끗해져라. 이야! 따란! 마미, 다음 뭐예요? 이거 연유를 여기 넣어줘요. 엄마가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넣어줄 거예요. 시작. 하트.
아직 안 와?
이거
기다려 또.
피니시.
응.
아, 힘들어. Then put this. 미, 미. 한번 이거를 이렇게? 우와, 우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Put.
Ta.
다, 이게 다. 오, 냄새. 다 넣었습니다. 뭐예요? 뭐, 믹시? 뭐, 중간에 이거, 음, 견과류라고 하네요. 이거, 그거 같은데. 건포도.
Raisin.
건포도?
응.
하나, 둘, 이 냄새.
많아, 많아.
이만큼? 그노?
엄마. 응, 응, 응.
Mix it one more time. 아니, 다시 섞어요.
Slowly, 조심해.
어, 으.
You know how you call it?
네?
You know what is that?
No.
Buko. You know buko?
미역국?
Buko.
부쿠?
Buko is coconut in Tagalog.
코코넛 in 카미.
Coconut in Tagalog.
코코넛 in Tagalog. 아, 이거, 이거를 뭐라고?
Buko.
부쿠, 부쿠가, 부쿠가 그 필리핀 말이, 코코넛, 코코넛 필리핀 말이래요.
Buko. Buko salad.
Buko salad.
Buko fruit salad.
Buko 프루살마.
Salad.
셀, 아, 셀. <laughs> 언제까지 저어야 돼요?
Finish? You taste it, taste.
No, no, I, I don't like it.
Hmm?
Mommy, eat it.
음, very sweet. Mommy, you eat.
Three.
어, 이제 냉동실에 넣으면은 얼으면, 얼면 더 맛있대요. 그러니까 냉동실에 넣어볼까요?
I hope you like my video. Please like and subscribe. Bye bye.